네, 오늘 우리 법무부 또 공정위, 법제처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과 민간 전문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새해 법과 원칙이 바로 선 나라, 모두가 잘 사는 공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머리를 맞대고 금년 한 해 어떤 원칙과 철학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해당 분야 국정을 운영해 나갈지 토론하고 고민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것이 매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법무부, 공정위, 법제처가 그야말로 우리 대한민국의 가치인, 우리가 지향하는 가치인 이 헌법을 수호하는 기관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말씀하시는 거 좀 보고 우리 또 전문가분들의 의견을 듣고 기회가 되면은 저도 몇 가지 제 입장을 얘기를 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시죠. 각 부처의 발표를 보니까 정부가 해야 될 일, 추진 방향, 이런 아젠다 설정 이런 것들이 잘 되고 있어서 이제 추진만 잘 하면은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법무검찰, 공정위, 법제처는 우리 사회의 기본 질서, 또 헌법 이런 체제 이런 것을 지키고 또 구현하는 그런 아주 직접적인 부처입니다. 우리 헌법에 있어서 키워드를 하나를 딱 뽑자 그러면은 아마 자유라고 하겠죠. 자유를 제대로 보장하고 있는 그 국가 사회와 그렇지 않은 사회가 시간이 지나면은 격차가 얼마나 벌어지는지는 이미 현대사에서 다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과거에서부터 늘 말씀을 드렸지만 형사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헌법을 보장하고 헌법 정신을 지키는 그런 법이다. 그런 것을 좀 잘 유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까 우리 이런 그 성범죄자로부터 우리 국민을 지키고 또 우리 취약계층을 보호하고 지키고 하는 이런 모든 것도 나쁜 환경으로부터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그런 자유를 말하는 것이고, 또 자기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는 자유, 거기에는 어떤 문화적인 또 교육에 있어서의 기회가 보장되는 이런 것들이 전부 현대 사회에 있어서의 이런 자유 개념입니다. 제가 정부 출범 초기부터 법무장관에게 경제를 뒷받침하는 법무 행정을 가장 중요시 여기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아까 우리 총리께서 말씀하신 대로 뒷받침 정도가 아니라 시스템을 제대로 만드는 것이 바로 경제 성장 그 자체다라고까지 얘기를 하셨는데 매우 정확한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정위와 법무검찰이 시장의 이 반칙 행위들을 확실하게 좀 제재를 해서 시장이 공정하고 아주 평화롭고 아름다운 시장이 될 수 있도록 좀 잘 만들어 주시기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여튼 여러분들 그 말씀을 다 들어보니까 금년에 우리가 힘차게 파이팅만 잘 하면은 방향은 잘 잡고 간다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근데 여러분 올해 좀 열심히 뛰어주시기 바라고, 자, 여러분 우리 모두 파이팅 합시다.